아니 저기요, 응가 치우고 가셔야죠. 개하고 사람하고 완전 개족보다 개족보. 너무 좋다. 어떡해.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. 그리고 목욕 예약이 너무 조용해요. 좀 돌아다녀 봐야 될 것 같아요. 오랜만에. 초우 데리고 무작정 나왔습니다. 그냥 진짜 기분 좋아지는 날씨네요. 제가 요즘에 계속해서 뭘 하려고 하거든요. 네이버 카페도 계속 하고 있고, 블로그 포스팅 조금씩 쓰고 있고, 그다음에 유튜브도 하고 있고, 가게도 운영하고 있고, 뭐 힘들거나 하진 않거든요. 그냥 재밌어요. 재밌고 좋은데 맑은 날씨를 좀 즐기라고 이런 여유 있는 시간이 생기지 않았나 싶습니다. 너무 좋다. 어떡해. 이번 달 사실 진짜 공포의 오월달이거든요. 매출이 굉장히 저조합니다. 그런데도 불안하거나 힘들다거나 전혀 그런 게 없어요. 그냥 날씨도 좋고 재밌고 그렇습니다. 요즘에 항상 긍정적으로. 날은 좋은데 좀 많이 덥긴 더운가 봐요. 초우가 자꾸 가게 쪽으로 다시 가자고 저를 막 당기고 있어요. 아이고 더워. 가자. 어디가? <laughs> 야, 거기 안 갈 건데. 어디가? 가? 여기서 놀까? 안녕하세요.
초우야. 오, 뜨끈뜨끈하네.
오늘은 원래 여기 올 계획이 없었는데 초우가 끌고 왔어요, 저를. 몇 번 와봤다고. 그리고 사장님들이 초우 좋아해 주셔가지고 이쁨 받고 가려고. 레몬 셔벗 다크 헤이즐넛도 하나만 주세요. 가자. 먼저 가. 왕개상점으로 다시 왔습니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 어디를요?
앉아봐. 그, 거기 앉아.
여기 앉아요.
초호 이리 와봐. 초호 빨리 와봐. 유튜브 초호 일로 와봐. 초호야. 어... 누구야? 누구야? 사촌 형아야, 사촌 형아. 그 삼촌 아들이니까 너하고 무슨 관계야?
이종사촌, 이종사촌.
고종 사촌 아니야? 하여튼 사촌이야.
네, 삼촌이에요.
아, 잘 몰라. 모르겠어.
근데요?
이게 뭐, 개하고 사람하고 완전 개족보다 개족보.
<laughs>
에? 야, 그래도 삼촌이 아직 크지. 어우, 다행이다, 씨. 너 키 몇이야?
백칠십삼, 사.
사실 내가 백팔십이 조금 넘었었는데 키가 좀 줄었으니까 어, 맞겠다.
아, 음.
초우가 알아서 갈 거야.
잡아야 돼요.
줄? 한 손으로 그냥 이렇게 잡아.
네.
이렇게 잡는 거야. 이렇게 풀어줬다가 더 가까이 했다가. 응. 더 짧게 해봐. 어. 너 왜 이렇게 얼굴이 작아? 내가 무조건 뒤로 간다. 꽝.
아!
아, 그림 좋아. 멋있어. 아. 야, 이런 그림을 볼 줄이야. 너 원래 초우 무서워했잖아. 아니, 저기요. 응가 치우고 가셔야죠.
애가 도망가가지고 잡, 잡, 잡느라고 줬어요.
지금 도망가려고 하신 거 아니에요?
아니, 절대 아니에요. 그러니까 강아지 똥은 꼭 치워야죠.
왜 이렇게 연기 같아요, 지금?
법이잖아요.
연기 같냐니까 법이 나는 이건 무슨 말이야, 이게?
<laughs>
어? 이 삼촌이 치운다 그러면? 삼촌이 치울게.
제가 치울게요.
치워봐.
제가 치울게요.
확실해?
네.
치워봤어?
아니요.
따뜻할 거야. 도전!
도전. 그냥 이렇게 다 오면 돼요.
어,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해서 해봐. 느낌이 어때?
오, 밀가루.
밀가루?
밀가루 반죽 같은 거. 아.
따뜻하지?
오, 네. <laughs> 생각
<laughs> 야, 응가 안 치우는 사람들 보면 무슨 생각 들어?
밟으면 어떡하지 그러고.
밟아봤어?
네.
열받지?
네.
한마디 해줘. 응가 안 치우는 사람들한테.
벌금 내세요.
좀 크게 얘기해주면 안 돼요, 지금?
벌, 벌금 내세요! 아이고.
승찬아, 네가 이제 몇 살이지?
열여섯 살.
열여섯 살? 열여섯 살이면 삼촌하고 열 살 차이밖에 안 나는 거지?
<laughs> 그쵸?
아까 왕개상점 손님들인데 그분들이 너 스타일 좋고 잘생겼대.
<laughs>
어휴, 조카가 아니고 그냥 어 동생이네, 동생.
동생이요?
어,
<laughs> 그만큼 삼촌이 되게 동안이시다.
그건 줄 알았거든? 근데 뭐라고 하셨는지 알아?
네, 그냥. <laughs>
대학생이죠? <laughs> 아니요, 중학생이요. <gasps> 저렇게 늙었어요? 이랬다. 저렇게 늙었어요? 하하, 농담이야. 아, 우리 승찬이 스타일도 좋고 잘생기고 얼마나 좋은데 얼굴이 약간 삼촌보다는 조금 안 돼.
아,
어, 내가 좀
삼촌 따라올 사람 없잖아요.
연기하는 거 아니지?
당, 당, 이거, 이건, 이건.
배고프지? 뭐 먹고 싶어?
근데 요즘 다 잘 먹어요.
뭐 먹고 싶냐고. 잘 먹는 거 안 물어봤거든?
그러니까 요즘 아, 그냥 아무거나 전 다, 그냥 아무거나 먹어도 다 맛있을 것 같아요.
지금 뭐 먹고 싶냐고. 딱 하나만 얘기해봐.
딱 하나요?
생각나는 음식.
모르겠어요. <laughs> 근데 아무거나 다 좋아요.
아니, 하나만 딱 얘기해봐. 하나만.
진짜 못 정하겠는데.
<laughs> 뭐 먹고 싶어? 다시 얘기해봐.
피, 피자예요.
피자?
네.
그래, 그럼 삼겹살 먹으러 가자. 맛있어?
네.
많이 먹어? 괜찮아. 삼촌은 어떤 사람이야?
삼촌이요? 저한테는 그 되게 자상하시고 아낌없이 베풀어 주시고 착하시고 너그러우시고.
기도문 외우는 것 같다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어.
무엇보다 저 지금 머리에서 바로 생각나는데 바로 머리에서 바로 생각나요.
그럼. 아, 삼촌이 원하는 대답이 있어.
잘생기고 잘생기고 잘생 잘생 잘생기고.
용돈에.
어우, 어우, 감사합니다.
그래. 뭐라고? 삼촌이 어떤 것 같아?
잘생겼다.
그래. 이건 승주 거야, 동생 거.
아.
영상으로 찍었으니까 네가 다 먹으면 안 돼. 나눠.